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다닐만 해. 응? 두 번째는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아, 목소리가 좀 잠기네요. 좀 피곤해서 그런가. 오늘은 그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어요. 이 조직의 문제에 대해 어떻게 하냐고 이 내용인데, 이제 어떤 직원은 일 쥐꼬리만큼 하면서 힘들다고 하니까는 뭐 업무도 빼주고 여행도 보내준대. 해외여행도. 그 빼준 업무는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하는 직원한테 다 간. 그래서 업무량이 많아갖고 누군가는 뭐 무보수로 야근을 해야 되고, 근데 이 찡찡거리는 애한테는 일도 안 시키고. 문제가 있네요. 막 진급이나 뭐 성과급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찡찡거리는 애한테 하고, 수상모하고 대리운전 해주는 친구한테 뭐 진급시켜주고 성과금을 주고 그런데, 자기는 태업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뭐 몇 년을 성실하게 일해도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자기도 태업을 한대요. 안타깝네요. 자, 이 얘기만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왜 태업을 하는지는 난 솔직히 잘 이해가 안 가. 태업을 할 게 아니라 회사 이직을 해야지. 내가 열심히 하고 성과를 냈는데 그 성과들이 다른 친구들한테 가고 나는 뭔가 불합리한 처우를 받고 있어. 뭐 안타깝겠지만 저리 싫으면 중이 가야 된다고. 정말 조직에 문제가 있어. 그리고 나는 그 조직의 말단 직원이야. 내가 뭘 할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정말 이게 현실적으로 우리 드라마가 아니잖아. 우린 현실을 살고 있잖아요. 나 말단 직원인데 뭘 할 수 있겠어요? 뭐 저 위에다가 뭐 투서를 보낼 거야? 근데 뭐 이야기만 들어보면은 뭐 성과급도 나와. 뭐 이렇게 해외여행을 보내주는 프로세스도 있어. 좋은 회사 같거든요. 그리고 어쨌건 간에 저 관리자가 뭔가 이렇게 성과도 내고 저렇게 뭐 진급이나 뭐 돈을 주는 해외여행을 보내줄 수 있는 그런 권한도 저 관리자가 갖고 있나 보죠. 내가 뭘 할 수 있겠어요. 저는 진짜 저런 상황이라 그러면은 이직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기서 태업을 해봤자 나한테 남는 게 없잖아요. 그냥 내 성장만 끝날 뿐이지. 근데 다만 제가 그냥 저 단편적인 내용만 보고 되게 섣부르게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건 참고 부탁드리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은 회사 같아요. 음? 성과급도 나오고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뭔가 회사가 실적이 있는 회사라는 거겠죠. 어쩌면 적자인데 성과급을 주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흑자니까 성과급 줬을 테고. 자, 그런 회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일을 잘하는 것과 일을 열심히 하는 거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갖고 계속 찡찡대. 일을 막 찡찡댄다고 업무를 빼주고 해외여행을 보내줘. 관리자가 보통 병신이 아닌 이상에는 저 찡찡거리는 친구가 일을 잘하는 친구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파트원이 뭐 한 5명 있어. 5명한테 뭐 업무에 따라 갖고 80, 80, 80, 80, 80을 줬어. 그 사람의 역량에 맞춰 갖고. 근데 A 직원이 뭐 이틀 만에 80을 다 해버렸어. 다른 사람들은 80을 하고 있어. 그러면은 또 A 직원한테 20을 더 줬어. 그럼 A 직원이 수요일날 또 그 20을 다 해서 끝내버렸어. 그래서 내가 또 20을 A 직원한테 줄라 그래. 그럼 A 직원이 한마디 할 수도 있지. 왜 나는 일을 내가 잘해갖고 빨리 끝낸 건데 왜 계속 나한테 일을 더 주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B, C, D, E한테 일이 넘어갈 수도 있지. 일을 요런 개념에서 일을 잘하는 것과 일을 못하는 거는 저는 틀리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저도 일을 잘하는 친구를 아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을 열심히 하는 거는 되게 성실하고 좋은 사람인 건 알겠어. 열심히 해. 성실하게 해. 하지만 A 직원은 뭐 성실하지 않건 성실하건 간에 일을 잘하잖아. 예를 들어서 B 친구가 나갔어. 그러면 A 직원이 땜빵을 할 수가 있어요. 일을 잘하니까. 그러니까는 이 A 직원한테 뭔가 더 좋은 성과급을 줄 수도 있죠. 성과급을 주고 리프레시를 하라고 해외여행을 줄 수도 있고, 이 회사에 계속 붙잡아두기 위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저 이야기가 사실이라면은 개인적으로는 이직을 하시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그냥 태업을 했다고 하셨어요. 이직을 알아보는 게 아니라, 이직을 하는 게 아니라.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다닐만 해. 나는 태업에서 일을 뭐 대충대충 하지만 뭐 월급도 나쁘지 않고 복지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저 찡찡거리는 것 같은 저 친구가 보상을 받아가는 게 내가 싫어. 나도 보상을 받고 싶어. 이 경우와, 두 번째는 내가 이미 아는 거야. 내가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할 수 있는 스펙이 아니라는 걸. 그래가지고 그냥 불만을 갖는 거지. 네, 되게 섣부른 판단입니다. 이게 아니라면 정말 죄송하고요. 그런 게 아니라면 저는 적극적으로 이직을 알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충분히 이직을 알아보시고 뭐 이직처가 결정이 되면은 관리자한테 말해보세요. 니나 이래 이래서 이런 게 불만이었고 이래서 난 퇴직을 하겠다. 그때 관리자가 혹시라도 잡으면은 정말 뭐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도 내가 일은 잘하지만 그냥 조용히 있어갖고 뭔가 대우를 안 해주는 그런 악덕 관리자였을 수도 있고, 뭐 알았다 하고 나가라 그래. 그러면은 일은 열심히 했을지언정 관리자의 판단에서는 일을 잘하는 친구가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뭐 한번 체크도 할 겸 근데 이직처를 알아보고 한번 물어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서라도 태업을 했다고 하시는데 그럴 수 있죠. 힘들고 지쳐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상대적으로 내가 보상을 못 받았다는 그런 것 때문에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결과적으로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전혀 없잖아요. 예, 저는 좀 그런 입장이거든요. 내가 물론 이 회사에 돈을 받고 일을 하는 입장이지만 나는 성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같은 시간을 일을 해도 더 많은 돈을 받기 위해 그렇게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그런 좀 그 맞는 보상을 주지 않으면은 나는 이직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네, 정말 저 말이 사실이라는 가정하에 이직을 준비해 보시는 걸 네, 추천드립니다. 물론 제 뭐 섣부른 판단에서 한 얘기니까는 뭐 틀린 부분이 있으면은 죄송하다는 말씀 미리 드리고, 뭐 다른 제가 모르는 상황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다른 분들의 의견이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는 또 댓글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